안녕하세요. 담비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7가지 치명적인 죄 중에 이미 오래전부터 다루어져 온 사탄의 화로라고 불리는 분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드는 질문 한 가지. 목사님, 화를 내는 것도 죄입니까? 인간이 가진 이 기본적인 감정도 죄가 됩니까? 우리는 너무 분노를 용서와 사랑이라는 관점에서 억압한 것은 아닌가 반성해 보아야 하고, 이 긍정적인 그 측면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 분노는 이 소위 뒷담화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분노에 대해서는 정죄하면서도 이 뒷담화에 대해서는 서로 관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용기 있는 자만이 분노할 수 있으며 분노를 현자가 마땅히 지녀야 할 덕이라고 했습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화를 낼 만한 일이나 대상에 대하여 적절한 때에 화를 내는 일은 칭찬받을 만하며 이것은 악이 아니라 도리어 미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더욱이 이 성경도 이 분노 그 자체는 죄악이 아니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노 중에는 정의로운 분노, 거룩한 분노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그의 앞에 놓여진 금송아지를 향하여 거룩한 분노를 내었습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능욕하는 장면을 본 다윗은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고리대금으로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관리를 향하여 정의로운 분노에 찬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거룩한 분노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성전 정결을 위하여 일갈하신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래서 수주 변영로 선생님은 논개라는 시를 통하여 거룩한 분노는 종교보다도 깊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깨트리는 죄에 대하여 내는 분노와 사회가 잘못되었을 때 정의로운 분노와 보복이 아닌 사랑에 기초한 분노를 품는 일은 매우 필요하며 분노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문제는 이 분노가 의로운 것이든 아니든 통제되지 못할 경우에 발생됩니다. 즉 마음의 분노가 다스려지지 못했을 때 죄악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일찍 쉽게 참지 못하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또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오랫동안 품는 경우입니다. 결국 오랫동안 분노의 감정이 억제된 경우에는 더 많이 표출됩니다. 분노해야 할 마땅한 대상에게 마땅한 몫으로 갚아주는 이 정의의 수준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래 가졌던 의로웠던 분노가 변질되어 불의를 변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상대방을 미워하고 원수로 만들고 자신은 철저하게 의롭다고 생각하며 점차 도를 넘어 과격하게 더 많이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 분노가 극에 달하면 이성을 잃게 된다는 말은 분노에 대한 욕망으로 정신이 한 곳으로 몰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성은 실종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이성이 복수할 계획과 전략을 짜는 목적으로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스려지지 못한 분노에서 태동하는 복수는 그래서 강력하고 집요하며 사악하게 발전합니다. 그러므로 분노는 인간이 낼 수 있는 최대치 악이 집중되기 때문에 분노를 다스리지 않고 방치하거나 방임한다면 우리는 지옥으로 가는 문을 열어놓고 사는 것과 다름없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현 시대는 분노의 시대입니다. 민족 간에, 종교와 종교 간에, 특정 집단에 대하여, 그리고 개인과 개인 간의 보복운전, 층간소음, 인터넷과 이 SNS의 이 욕설과 인신공격 등 일상에 분노가 넘쳐납니다. 여러분, 러시아 화가 일리아 레핀이 그린 이반 뇌좌와 그의 아들 이반을 보십시오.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하고 아들을 때려 죽인 아버지의 넋이 나간 그 표정에서 분노의 참담한 그 결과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왜 저와 여러분은 분노하며 살아갈까요? 분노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을 우리 찾아보시면 인류 최초로 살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인이 분노하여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문제의 발단은 가인은 농부이니 땅의 소산으로 제사를 드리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니까 양을 제물로 드렸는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분노는 자신이 공평한 취급을 받지 못했다고 느꼈을 때 자존심 아주 상하고 모욕감을 느끼고 분노의 감정이 일어납니다.
나의 욕구가 좌절될 때에, 상대방으로부터 no라고 하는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분노가 일어납니다. 또한 아벨 때문에 내가 손해를 받고 있다는 그 생각, 즉 과거에 대한 그 상처에 대한 보상 심리로 분노가 일어납니다. 결국 분노는 모든 죄의 어머니요 뿌리인 이 교만과 시기에서 나오지요. 인간을 경쟁 상대로 이해하고 상대방과 외적인 환경이 개선될 때에 자기 만족이 올 줄 알고 분노로서 선제 공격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는 행동으로 나타나고 언어 폭력으로 나타나서 상대방을 파괴시키고 결국은 자기 자신도 파괴시킵니다. 더 나아가서 이 가데스 바네에서의 이 모세의 분노와 실수, 민수기 20장에 있는 이 장면은 결국 이 분노는 야고보서 1장 20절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낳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분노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로 분노의 원인을 내 안에서 찾고 그 감정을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는 화가 나면 분노의 원인을 늘 다른 곳에서 찾게 됩니다. 야, 다 너 때문이야. 다 환경 때문이야. 분노의 원인을 상대방이나 다른 환경에서 찾게 되면 결국 가인도 하나님께 드린 그 제물의 문제가 제물의 종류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즉, 첫 새끼를 드린 아벨과는 달리 첫 열매를 드리지 않은 자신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벨에게 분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문제는 나한테 있으면서 네가 왜 화를 내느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을 보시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성경은 분명히 분노와 죄를 구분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화가 난다는 이 분노의 감정 자체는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분노의 감정이 발전되면 분노의 소원이 됩니다. 이 분노가 감정을 넘어 의지와 결합할 때 바로 죄가 됩니다. 화가 나니까 저 사람을 좀 어떻게 해주고 싶다, 때려주고 싶다는 이 마음을 품는 것이 죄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도 이해하지만 문제는 죄의 소원이 죄악의 행동으로 발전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날아다니는 새가 우리 머리에 이 똥을 놓을 수는 있지만은 둥지는 못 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와의 전쟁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분노는 내 내면에서 분투하며 다스려야지 결코 외부 환경이나 상대방을 계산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난 감정을 소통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내가 싸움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화해를 원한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믿도록 진심으로 대하도록 노력하고 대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분노를 생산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도록 만들어 보십시오. 마틴 루터는 화가 나면 그 분노의 에너지를 글 쓰고 그리고 연구하는 데 몰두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원수 갚는 일은 나에게 속해 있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화를 내면 일단 속이 후련해지는 것 같지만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도리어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결국 복수는 악순환됩니다. 내가 받은 상처는 결국 내가 되돌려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받는 만큼 정확하게 갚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복수할 기회가 두 번이나 주어졌지만 원수 갚는 일은 나에게 속해 있지 않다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윗 자신이 분노와 심판의 주체가 되는 죄를 범치 않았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여러분 묵상해 봅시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세 번째로, 더 나아가서 용서해야 합니다. 분노를 무조건 억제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을 때 암이나 심장질환이나 우울증 등의 실제적인 병이 납니다. 결국 분노는 자신을 해치고 결국 언젠가는 타인을 향해 폭발합니다. 운동, 등산 등 적절한 방법으로 분노를 다스리고 조절할 수 있으나 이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근본적인 해소 방법은 기도와 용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이 방법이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방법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 방법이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방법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십시오. 다 털어놓고 기도하십시오. 용서라고 하는 헬라어 아페시스는 체포된 상태에서 풀어준다는 뜻입니다. 분노의 대상자와 당사자 모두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롭게 풀어주고 미래로 나가게 합니다. 여러분, 분노의 씨앗이 자라나지 못하도록 용서해야 합니다. 요셉의 생애를 보십시오. 억울한 일 많았지만 하나님의 뜻과 그 섭리를 믿고 형들을 원망하지 않고 그 가족의 미래를 위하여 용서를 실천하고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관점이나 마음의 여유를 상실할 때에 내가 불공정하게 대우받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흥분하고 화를 냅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하게 용서를 실천하기란 참 힘든 일입니다. 용서는 인간의 힘으로는 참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의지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용서를 명령하셨고 우리는 그 명령에 전 의지를 다하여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용서는 믿음의 본질이요 기독교 영성의 바로 핵심입니다. 더 나아가서 용서는 예수님이 누가복음 17장에 말한 것처럼 제자도의 핵심, 제자의 당연한 임무입니다. 용서했다고 칭찬받는 부가적인 덕목이 아니라 오히려 용서를 행하지 않으면 제자의 신분을 박탈당하는 엄중한 임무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용서를 실천하십시오.